응.
내가 보고 있다. 난 항상 보고 있지.
모든 고통은 지식을 얻기 위한 과정이지.
할 일 많으니까 빨리 움직이자고.
난 감내할 거다.
약간 코스틱 센세이션한 인기 같아요. 뭔가 하는 사람을 출창하는 것 같아. 어, 또 여기네요.
아,
방금 거기 아니에요. 시작 지점.
어, 아, 비슷한 것 같아요.
다들 링 아니네. 좋아.
어,
쌍권총의 사나이가 됐다.
카인이 되어버렸다.
조심하자. 적 한 개 분대가 근처에 있어.
여기 실드 배터리야. 여기 백팩이야. 레벨 삼이야.
쥐새끼들을 실험할 변수를 하나 더 놔볼까? 제작 중이다. 방해하지 마라, 이 박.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응?
뭐가 있나? 어,
공격!
이제 이보 하베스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장전 중.
첫 사망자군.
어, 있다, 있다.
공격받는 중이다.
있나?
실드를
이봐, 공격받고 있어.
저거 건너에.
실드 충전 중.
조심해.
아직 눈은 멀쩡해. 장전 중. 독립 변수를 설치한다.
이 지역에 적 분대가 하나 있다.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이다.
됐어. 드론을 log off한다.
세열 수류탄 공격. 세열 수류탄 공격. 공격받고 있어.
충격받고 있어.
응?
공격받는 중이다.
장전 중.
적, 적, 실드 충전 중.
실드.
오, 어, 나
포기할 수 없어.
어, 이쪽, 이쪽, 이쪽.
핑이 이상한가?
치료해줄게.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수류탄 투척. 실드 충전 중이다.
괜찮아. 치료만 좀 하고.
와우, 와우.
실드 충전.
수류탄 투척. 실드를 깼다.
공격받아.
장전.
실험체 잡았다.
장전 중. 한 명
새로운 변수를 더하도록 하지. 실험체가 나와 가까운 곳에 내렸다. 공격받고 있다.
나 목표를 찾았다.
안 돼.
실드를 깼다. 실험체를 잡았다. 움직일 수 없다.
어, 졸라 쓰러졌어.
다음 링에 들어왔다.
잡았다. 장전 중. 한 명 죽였다. 조심해. 내가 늘 붙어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일어나. 치료해줄게.
복제기를 떨어뜨리는군. 한 명 죽였다.
여기 샷건 있어요, 마스티프.
실 실험체가 내 근처에 내렸다. 조심해라.
나 다쳤어. 피닉스 키트 쓸게.
어, 네. 어, 내려온다, 내려온다.
수송선이 온다.
아, 또 어디 오냐.
응급처치 중이다.
떨어지는, 떨어지는, 떨어진,
누가 내 근처에
목표 발견.
저 건물 쪽.
내려왔다. 내가 여기 있는 걸 알지도 몰라. 업그레이드 다운로드 준비. 조심하자. 적 한 개 분대가 근처에 있어.
다음 링 안에 있자. 이런 우연도 다 있.
됐어. 드론을 log off한다. 에이씨, 저기
공격받고 있다. 피스피 들이마시다.
아, 나 햄록 너무 쓰는 거 아니야?
도움이
오, 나 진짜 핑이 이상한데?
아,
적과 마주쳤다.
저,
가스함정 설치. 총받는 중이다.
어,
됐다. 놈들에게 당했어.
어, 어, 음, 나 어디로 가야 되냐.
안쪽?
요쯤에 있을게요.
아, 네.
돌아왔어. 내가 뒤를 봐주지. 이 지역에 적분대 하나가 있어. 우리가 한 수 앞섰군.
새로운 킬 리더다. 조심해.
확실한 죽음에 대비해.
준비해. 출격한다. 난 쓰러지지 않아. 라이프라인이 돌아왔다.
실험체를 더 연구하기 위해 돌아왔다.
업그레이드를 서. 에이씨, 적이 내 드론을 잡았어.
업그레이드했다. 놈들은 예상도 못.
독립 변수를 설치한다. 가스트랩을 설치해뒀다.
저쪽에 적이 있다. 공격받고 있어. 사격 중이다. 실드 충전 중.
공격받고 있다.
응?
장...
적 쉴드를 부쉈어.
실험체를 제거했다.
아, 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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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기다려. 실드 좀 충전해야 해.
복제기가 온다. 쉴드를 깼다. 장전 중 마지막 한 명을 잡았다.
조심해.
이걸로 셋 다 정리됐어.
내가 늘 붙어 있을 수는 없으니까.
고마워.
결국 우리가 이겼으니까 오케이 아닐까요?
자, 나 좀 도와줘봐.
어, 이었으면 됐죠.
실드 충전 중.
삼십 초. 가까워.
아, 나 애확탄이 없는데. 아, 애확탄이래, 그거. 중량 없는데. 괜찮을란가?
링 축소까지 십 초.
뭐가 없다고요?
중량탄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대충 괜찮겠지 뭐.
업그레이드로 한 발 앞서갈 수 있지.
아,
선택할 시간이야.
여기 추가 보급품이야. 핵심은 화력이라고. 저 소리 들려? 케어 패키지가 오네.
저기 개판 났다.
어이, 저쪽으로. 고. 이대로 포기할 수 없어.
아이고.
저기다, 여기야.
가스트랩을 하나 더 설치하겠다.
이쪽으로 가보자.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하필 이 근처에서 다 싸웠네.
장전 중.
저 위에도 있고, 여기 위에.
저쪽으로 가자. 이쪽에 한 놈 있다.
장전.
아, 총격받는 중이다.
일어나, 치료해줄게.
쉴드를 깼다.
실드 충전 중.
공격받고 있다.
테르미탈 투척. 쭉 들이마시라.
봐, 공격받고 있어.
와우.
기다려.
필요하면 치유 드론을 보낼게.
쉴드를 깼다. 실험체를 하나 더 잡았다.
실드 충전 중.
괜찮아.
트랩 설치 완료.
치료만 좀 하고.
이제 기다려야겠군. 내가 킬 리더야. 쉴드 충전 중. 실험체가 죽었다.
저 위에서 싸웠거든요, 아까?
저쪽이다. 빨리 가자.
여기 알 구십구야.
어, 네.
공격. 장전 중. 가스함정.
공격받고 있어.
아직 눈은 멀쩡해. 한 팀을 다 해치웠군. 변수가 하나 줄었어.
오십 퍼센트는 끝났고.
이브이에이 팔 여기 있다. 쉴드 충전 중이다.
기다려. 실드 좀 충전해야 해.
저쪽에 있었구나.
저기 보급품 상자가 열려있다.
가스함정 설치. 공격. 장. 공격받는 중이다.
개시.
공격받고 있어. 저쪽에 적이다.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쉴드 충전 중이다.
일로 와요.
트랩 설치 완료.
아,
충격받는 중이다.
공격받고 있다.
아직 눈은 멀쩡해.
근처에 적군대 세 개.
겨우 스무 남았어.
에이씨, 저기 내 드론을 잡았어.
쉴드 충전 중이다.
공격받고 있다.
트랩이 설치됐다. 초가 남아.
잠깐만, 이 판 그거 끝나고 볼게.
실드 충전 중.
노래 볼게.
실드를 부쉈어.
링이 거의 다 왔다. 이제 십 초. 두 번째 분대가 우리를 쏘고 있다.
이봐, 공격받고 있어.
저 건물.
쉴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이 새끼들을 실험할 변수를 하나 더 놔볼까. 마지막 링이 아직 눈은 멀쩡해.
영일방주에서 고특책, 고특대가 나왔는데
트랩 설치 완료.
로 날라온다.
이제 기다려야겠군.
조심해. 근처에 적군대가 두 개 있다.
아, 또 여기네.
공격받고 있다. 드론 감시는 이쯤 하지. 이제 됐어.
비밀로
실드 충전 중.
다음 연도가
공격. 장전 중.
장전 중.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저쪽이다. 가자.
장전 중.
장전 중.
남편을 보시다니.
공격받고 있다. 적군대 두 개.
부상당했다.
아,
실드 충전 중.
아이고, 이쪽인 것 같고, 한 군데는.
저쪽이다. 빨리 가자.
저기 싸우는 것 같아요.
와, 난리 났어. 뒤에.
아이고.
이피도
아,
적의 쉴드.
이 퓨즈랑 링에서 만난 순간부터 정해진 결말이었어.
아니, 링이 생각보다는 맞을만한데요. 생각보다는.
아, 그래.
바로 죽는 수준은 아닌 것 같은데.
에이펙스 챔피언 탄생.
그만하겠어? 너가 알아서 잘 알아서 그치?
잠깐만요. 남동생에게 전화한다고 해서 잠깐.